우크라이나 전쟁 사태 끝이 잘 안 보여요. 어, 얼마 전에 우리가 방송을 해드리기를 이쯤에서 전선이 고착되고 종전 혹은 휴전을 향해서 달릴 것이다 라는 정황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른바 돈바스 지역에 이 개 주가 있지 않습니까? 아, 루한스크주, 도네츠크 중에서 루한스크가 완전히 러시아군에 의해서 함락이 되고 완전 점령이 된 거죠. 그래서 어, 쇼이구 국방장관이 푸틴한테 자랑스럽게 보고하는 그런 내용도 보도가 되고, 어, 우크라이나에서 다 인정은 안 했지만은 루한스크가 러시아 휘하에 들어갔다라는 사실을 확인한 걸로 봐서 앞으로 전반적으로 돈바스 지역의 현재 단계에서 칠십오 퍼센트가 이제 러시아군의 그 점령 지역이 됐, 됐고, 어, 우크라이나 전체 지역에 뭐 삼천육백여 개의 도시가 다 파괴가 되고 본연의 기능을 발휘할 정도로 그 대혼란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른바 젤렌스키 효과라고 그래서 전 세계의 러시아에 대한 그 응징 및 비난 여론이 비등하던 것이 이렇게 좀 사그라지면서 사실은 이런 전쟁 사태가 장기화되는 국면으로 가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분석도 제기되고 있어요. 앞으로 이 전쟁 사태가 이 한반도를 모델로 해서 이런 사실은, 어, 전쟁과 생활이 병존하는 그런 형태로 가지 않을까라는 그런 다각적인 우려도 제기가 있고, 특히 푸틴의 행동 양식에서 사실상 핵 전술핵을 사용할 것과 같은 그런 행보, 저 핵 사용의 문턱이 점점 낮아지는 그런 다양한 우려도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그 나토 정상회의 이후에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의 전황은 단순한 전황으로서 그치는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고 이것이 미치는 파장이 만만치가 않다, 이렇게 봅니다.
개전 초기에 러시아군이 이게 종이 호랑이 아니냐, 그리고 가는 곳마다 깨지는 러시아 전차, 장갑차 등의 사진이 보도되면서 이 러시아군이 그 금방 패퇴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그러나 러시아군은 러시아군입니다. 지금 이제 어, 지난주 어, 그 피해 평가를 비교해 보면 어, 우크라이나군의 그 피해가 훨씬 큽니다. 다만 투입 대수에서 전차 대수가 많은 러시아군의 파괴된 전차 수가 어, 약간 어, 상회할 뿐 다른 분야의 피해들은 모두 다 우크라이나가 치명적으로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민간인 피해가 아주 많았죠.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어, 심대한 타격을 입은 어, 우크라이나는 이제 아주 절박한 상태가 되어가는 겁니다. 국제사회에서는 모두 대동단결하여 러시아에 대해서 제재를 가하고 금수조치에 참여해서 러시아가 디폴트를 선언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보도를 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러시아는 기능적인 문제일 뿐 대외부채 상환에서 어려움은 없습니다.
그 우리 전문가들 분석에 의하면 러시아가 지불해야 된 하루의 전비가 우리 한국 돈으로 일조 삼천억 원 정도 수준까지 다다랐다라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는데 그 많은 엄청난 전비를 어떻게 조달하는지.
네. 이 전비 조달에 전혀 문제가 없어요. 러시아는 지금 급속히 치솟은 유가 때문에 덕을 톡톡히 보고 있는데요. 러시아 석유를 인도, 중국이 대량으로 지금 어, 수입을 하고 있죠. 인도 같은 경우는 어, 러시아산 석유를 어, 재판매한다는 어, 첩보도 어, 나돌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프랑스까지도 어, 공해상에서 어, 러시아산 어, 석유를 공급받아 지금 본국으로 운송한다는 이야기도 있을 정도니까요. 각 국가들은 이 전통적인 에너지인 석유, 가스를 러시아로부터 지금 어, 공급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대금이 워낙에 높다 보니 러시아는 전비를 조달하고도 남는 거지요. 금년도 이제 경상수지 적자가 뭐 이천억 불을 어, 넘어갈 거라고 하는 전망이 나오는 것도 바로 이런 어, 석유 값이 비싸졌기 때문입니다.
어떤 국가가 전략적 목표 또 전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전쟁을 촉발시키지만은 침공하고 또 뭐 억지에 실패해서 전쟁에 휘말리기도 하지만은 전쟁을 종전하거나 또 정전하거나 이 출구 전략, 이 수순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미국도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 그렇게 허망하게 탈출 행렬을 벌이면서 민망스러운 그런 그 후퇴 작전을 했던 것처럼 이 지금 현재 전황에서 러시아가 지금 현재 우세를 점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중장기적으로 어떤 형태로 출구 전략을 모색해 종전의 과정을 거칠 것인가 누구나 장담할 수 없는 어, 거라고 봅니다. 국제사회의 러시아에 대한 제재, 또 여러 가지 그 우크라이나의 재건 문제 이런 것까지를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적정 수준에서 어, 정전 내지는 종전의 수순을 밟지 않겠다는 받을 것으로 기대하는 거는 많지만은 그러나 그 쉽게 성사되기는 어렵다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대외 채무 결제 문제도 그 디폴트 문제가 아니라 기술적으로 받아야 될 채권 국가들이 접수를 안 함으로써 결제가 안 이루어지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러시아의 그 외환 보유고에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또 기업들이 결제하는 것도 기업들의 역량에도 문제가 없는 걸로 어, 파악이 됩니다. 그러니까 러시아는 사실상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러시아 전황에 대해서 우크라이나 전쟁의 그 사태 전개 추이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은 결국은 한반도 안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이걸 따져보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니겠어요? 우리 그 민생과 또 생활, 경제나 안보에 미치는 영향이 무엇인가, 무엇인가를 따져보는 측면에서 봤을 때 북한의 김정은이 러시아 전쟁을 통해서 배우거나 학습하게 될 잘못된 학습 효과도 있을 수 있다.
국제사회의 요란한 대응 그 공동전선에도 불구하고 실제 조치는 어, 그렇게 일사불란한 대우를 형성하지 못하는 그런 사태가 올 수 있고, 더군다나 신냉전 구조라고 할 수 있는 북한과 중국과 러시아, 북중러의 그 연대 관계가 더 공고해지는 부작용도 예상이 되고, 이것은 바로 북한 비핵화의 결정적 장애인이 될 수가 있다. 물론 북핵은 돈으로, 돈줄로 막는다는 그런 방향으로 어, 조치가 취해지고 있고, 미국의 재닛 옐런 국무장관이 곧, 곧 이제 한국도 방문하는데, 이런 측면에서 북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돈줄을 어떻게 재울 것인가라는 측면을 어, 고려할 텐데, 이 러시아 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여파가 어, 북한의 핵을 압박하고 해결하기 위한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북한 돈줄 제기가 아니고 당장 대한민국에 미치는 그 영향이 상당히 커진다라는 그런 우려가 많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북한에 대한 제재와 압박을 가해가면서 우리는 이제 확장 억제나 대북 응징 억제력 등을 꾸준히 강화해서 뒤에서 받쳐가는 형태로 이제 북한의 압력을 가해 왔는데, 추가적인 제재를 중국과 러시아가 명시적으로 반대하고 있고, 과거의 이 유효한 제재 역시, 대북 제재 역시 완화할 것을 내놓고 이야기하는 수준에 갔단 말이죠. 몰아붙여 놓으니까 자기네들에게 깐부연대가 생겼어요. 어, 이 상황이 되니까 전략적으로 이걸 풀어내기 위한 그림을 그리는 것은 더 사실 어려워진 측면이 있습니다. 이제 과거에는 러시아가 아, case by case로 한국 편을 들고 중, 어, 북한에 대해서 달래기도 하고 했어요. 또 중국도 중요한 역할을 때에 따라서는 했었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편을 잃어가고 있는 형국이 아닌가 싶어서 한반도 긴장 상황, 북핵 상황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좀 더 어려운 국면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 아니냐.
그 김정은이 지금 칠 차 핵실험 카드를 완전히 접은 게 아니고 그것을 어, 저울질하면서 시기만 노리고 있다는 분석이 지금 제기되고, 미국의 특히 정찰 자산이 한반도 상공을 다시 이제 비행하는 사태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 칠월 사일도 지났기 때문에 이제 북한 핵실험이 좀 뒤로 미쳐지는 거 아니냐, 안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할 때 의회의 허를 찌르는 어, 핵실험 도발과 이은 또 연쇄적인 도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어, 대통령실 안보실 관계자는 서해 뭐 공무원 피살 사건도 중요하지만은 그거보다 더 중요한 북한의 도발에 어떻게 우리가 대응할 것인가에 대한 다양한 시나리오에 의한 대책을, 만반의 대책을 강구해야 된다. 그리고 이것을 현장에서 실행하는 합참이나 군의 사기나 또 여러 가지 그 훈련 씨지 돌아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매년 이루어지는 그 훈련과 연계해서 북한이 어떤 식으로 도발 행보를 보일 것인가에 대한 대책도 강구돼야 된다고 봅니다.
예, 평화가 정착되고 번영을 구가할 수 있는 시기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민한 대응이 긴요한 시기입니다.
스마트하게 그 안보 도전을 헤쳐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다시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